계엄이 일어났어.
음.
근데 사법부는 일반인이 나도 이거는 위헌이라는 거 바로 알았잖아.
네.
그렇죠.
네. 그건 뭐 얘기할 필요 없잖아. 근데 우리가 계엄에 할 일이 없는지 알아봤대. 근데 실제로 당시 그 시간대에 당시 언론을 봤더니 음. 진짜 완전히 계엄에 동조를 했더라고요.
자, 십이월 사일 시 삼십삼 분 대법원 계엄 상황 형사재판 관할을 검토하고 있다.
공공 시 삼 분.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이어서 사십육 분에는 긴급 심야 간부회의 진행돼 내용이 비상계엄에 따라 사법권의 지휘와 감독은 계엄사령관에게 옮겨간다.
와.
계엄사령관 지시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 향후 대응을 마련할 것이다.
와.
와.
그리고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되자마자 태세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죠.
예.
우리는 그것만 기억한 거야.
어, 맞아.
음. 태세 전환한 것만. 저렇게 언론에 발표를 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하는 일을 언론을 통해서 밝혀진 거예요.
응.
그 회의를 음. 통해서 본인들이 뭘 했는지에 대해서.
예.
음, 음.
제가 그날 제보 받았거든요. 제보 받은 건 뭐냐면 동부 구치소에서 방을 준비하고 있었답니다.
동부구치소?
사람들 잡아가면 동부 구치소에서 방을 준비해서 사람들 잡아가면 거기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정리해라.
음. 어.
빈방 만들어라.
예.
라고 해서 그날 다음날 보도가 나왔어요. 음. 교정본부장이 죽어도 아니라고.
아, 맞아.
아닙니다 의원님, 아닙니다.
맞아요.
저희 그렇지 않습니다. 죽어도 아니라 그러면서 이게 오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든 이거를 조금 가다듬고 있었는데 다시 나온 게 이 박성재가 당시에 삼천육백 개의 방을 만들기로 했다.
네. 맞아요.
구치소에다. 이 보도가 나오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선 그래, 이렇게 긴급회의를 한 곳은 무엇인가 지시를 받은 곳이다.
예.
그럼 그 긴급회의를 한 곳이 법무부가 박성재가 중심으로 구치소에 자리 비워도 그리고 출입국관리소에 출국금지 시켜.
아. 어. 음.
예예예.
이렇게 두 개의 지시를 내린 거죠.
네.
음.
그러면 법원도 무엇인가 했을 거다.
아, 거기서 착안하셨구나.
그날 법원은 긴급회의를 했다.
예.
그래서 제가 딱 물은 거죠.
어.
법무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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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회의를 했던데 법원은 왜 그날 긴급회의를 했습니까?
대법원.
누구누구 대법원은 누구누구 모였습니까? 조희대 법원행정처장 다 모였는데 왜 긴급회의를 했습니까? 라고 했더니 너무 술술 푸른 겁니다.
아.
아.
그날 합법적일 경우에 저희가 뒤따라서 해야 될 조치가 있고 이 사법부는 그날로 정지가 되기 때문에 군사법원의 지시를 따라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거예요.
와. 와.
아.